자주 가봤어요. 근데 그런 곳에 보면 다 지금으로 이제 얘기하면 이단 쪽으로 제가 많이 가봤어요. 가서 재산도 뺏겨보고 돈도 갖다 주고 여러 가지 쇼를 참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런데 제가 태어나던 날 우리 아버지가, 저는 태어날 때서부터 이상하게 태어났어요. 아주 주먹만 했어요. 진짜로요. 진짜로 주먹만 해가지고 아버지가 어머니가 보셨을 때 이 생명은 살아봤자 이건 무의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키가 너무 작고 주먹만 하기 때문에 그냥 아버지가 저를 깨울창했다가 갖다 버렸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저는 목사가 돼갖고 지금 살아있잖아요. 그죠? 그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려면은 아마 한 달이 돼도 얘기를 못 할 거예요. 그 아픔과 그 견딤과 그 쓰라림을 그 고통 속에서 얼마나 10여 년 동안을 살아왔어요. 우리 집안에는 장자손이에요. 장자손. 형, 그러니까 큰 아들 외에는 없는 거예요. 있어도 있으나 마난 존재들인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하도 배가 고파서 초등학교 때까지 아버지가 계란 후라이가 그게 그렇게 맛있게 보이더라고요. 계란 후라이를 밥상에서 딱 하나 최고 맛있어갖고 하나 딱 먹었는데 뒤에서 부지깽이로 막 무진장 맞았어요. 계란 후라이 하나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계란 후라이 그러면은 무서워서 두려워서 먹기도 싫어요. 그러다가 어머니가 몰래 생선을 하나 어떻게 구워서 저에게 밥 딱 올려줬어요. 수저를 딱 먹는 순간에 먹지도 못하고 죽으라고 또 싸대기 맞고 엄청나게 맞았어요. 그거는 네 게 아니고 형 거다. 네가 먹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6학년 때 큰 사건이 또 하나 벌어졌어요. 학교에서 성적 1등을 받아갖고 왔어요, 제가. 그런데 우리 형이 3등이에요. 내가 1등이고. 그러니까 바뀌었다는 거예요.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날 또 죽으라고 맞았어요. 집에서 자지도 못했어요. 쫓겨났어요, 그냥. 아버지가 그렇게 완강했어요. 장남 무조건, 무조건 장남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장남이 1등 해야 되고, 장남이 맛있게 먹어야 되고, 장남이 먹고 나면 찌꺼기는 니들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형제가 삼형제가 있는데 정말 서러움을 무지무지하게 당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드디어 철이 들어서 집을 뛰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갖고 중학교 졸업도 못하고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너무너무 좋아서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다니다 보니까 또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친구들을, 좋은 친구들을 사귀었으면 괜찮은데 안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귀다 보니까 또 안 좋은 일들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형이 잘못되면 모든 것을 다 그냥 아낌없이 다 해주는데 내가 잘못되면 그냥 웃고 마시는 우리 아버님. 저는 기억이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저는 그냥 자주성가로 했어요. 부모의 도움 없이 저는 때에 따라 신문도 팔고 때에 따라 껌도 팔고 때에 따라 아르바이트도 하고 식당에 가서 일도 하고 그러면서 수없이 다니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다 보니까 KBS 방송국의 기자로 제가 입사가 됐어요. 그래서 3년 동안, 약 한 4년 동안 다니면서 돈도 많이 벌었어요. 진짜로. 기자 생활하다 보니까 이 생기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집도 사게 되고 이제 남 부럽지 않게 살았어요. 그렇게 되니까 부모님이 찾아오더라고요. 저한테. 그런 정말 가난하게 살았는데 저한테 부하게 살아가니까 저를 찾아오더라고요. 아, 세상에는 돈이 최고다. 돈이 있으니까 부모도 승복하고 나를 찾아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모든 게 되는 거구나. 만사형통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세상을 30세까지 저는 세상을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살아왔어요. 안 가본 일도 없이 정말 부모님의 학대 또 안 당해본 거 없이 죽으라고 맞으면서 세상을 살아왔을 때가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30대쯤 돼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잃은 것 없이 가진 것 없이 다 뺏기고 다 사기당하고 다 집까지 다 뺏겼어요. 그 잘나가던 KBS 방송국에도 하루아침에 그냥 모가지가 딱 잘려버린 거예요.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이미 작성하시고 예비하사 하나님은 길을 가려고 수없이 길을 예비해 주셨는데 그 길을 계속 거절하고 딴 길로만 가니까 하나님께서는 길을 어느 날 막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한남대교인데 지금은 제3한강교가 옛날에는 제3한강교 있었잖아요. 그 3한강교 남단에 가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시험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나를 살려주실 것이고 안 계시다면 나는 그냥 죽어서 지옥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3한강에서 떨어졌어요. 떨어져가지고 이제 저는 죽으려고 떨어졌죠. 만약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살려줄 것이고. 그러더니 떨어지고 나니까는 뭐 한강에 보안수비대인가 뭔가 있어가지고 휙 사이렌을 불면서 막 떨어지는 걸 나를 봤는가 봐요. 그래서 건져가지고 또 보안대 그 지하 땅 속에 들어가갖고 무진장 또 맞고, 이게 저는 평생 살아가면서 맞는 일로만 끝나요. 맞는 일로만. 때리는 일이 해야 되는데 맞는 일로만 해. 아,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거다. 만약에 이게 이런 일이 없었더라고 하면 나는 아마 죽었지도 몰랐을 것이다. 그래갖고 이제 드디어 하나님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초동에 있는 독립문 성결교회라고 있어요. 지금 현재 임 목사님인데 원로 목사님이시죠, 이제. 그 목사님 교회로 갔어요. 갔는데 제가 이성을 또 깼어요. 거기서 야, 교회를 나가는 게 아니고 예쁜 여자가 있어갖고 그 예쁜 여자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주일날이 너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날만 기다려주고 그 얼굴 보기 위해, 한 번 얼굴 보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하, 멋지게 성경책도 딱 끼들고 성경책 아는 것도 없이 딱 끼들고. 근데 임 목사님이 어느 날 저를 불러요. 저를 부르면서 하시는 얘기가, 야, 이 신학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나는 관심도 없었어요. 왜 관심이 없었냐면 그 아가씨한테만 마음이 있어서 관심도 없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뭐 그냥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목사님이 얘기하는 것은 사람으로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데 그 방황을 또 약 한 7, 8년 정도를 한 것 같아, 제가. 그 여자도 떠나고 여자가 결혼해버리니까 아, 또 교회 다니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떠났으니까. 나는 말 한마디도 못 붙여보고. 그래서 그렇게 끙끙 앓다가 드디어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하게 돼요. 어느 날 제가 심부름을 갔다가 한강을 가게 됐어요. 한강 그 옛날에는 막 지금이야 뭐 너무나 이쁘게 잘 갖고 놨으니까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막 백사장이었고 막 그래서 모래바닥이었고 막 그랬잖아요. 흙벌이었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누가 중간에 모여가지고 막 맞는 거예요. 누가 맞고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누가 경찰관한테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조폭한테 어떤 분이 한 사람이 맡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비비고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무슨 정의 사나이예요. 막 회칼 같은 이런 칼들이 막 네다섯 명이 들고서 막 이렇게 막 그 양반을 갖다가 막 혼내주고 있는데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장갑차도 아니고 그걸 내가 몰고 가서 막는다고 칼이 십자가 이렇게 찔렸으면 그 사람은 죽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받았어요. 손으로. 손으로 받고 옆구리를 찔렸어요. 그래가지고 호루라기를 부르면서 경찰관들이 막 오기 시작하는데 영락없이 내가 그 사람을 찔린 거예요. 지금 칼도 내가 갖고 있지. 그 사람 앞에 쓰러졌지. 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도망가 버렸어요. 아무도 없어요. 야, 그래서 저는 억울하게 강남경찰서에 유치장으로 끌려갔어요. 바른대로 말해라. 네가 저 사람을 왜 찔렸느냐? 네가 왜 찔렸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은 변호사님이 있었어요. 변호사님이 변론을 잘못해 주셨으니까 이 조폭한테 혼난 거야 지금. 근데 그거를 자기 몸속에 칼이 들어오는 걸 알고 기절을 해버린 거예요, 변호사님은. 그러니까 나를 봤죠. 깨어날 때까지 나는 그 억울함이, 이 사람이 깨어나야 그 억울함을 저는 밝혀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기 전에 경찰서에서 수없이 저는 맞고 수없이 욕을 얻었고 학대를 받았어요. 형사들한테. 사람을 죽여놓고 세상에 이 아주 파렴치한 인간, 이런 파렴치한 인간도 없다는 거야. 어? 빨리 고백하라는 거야, 이 사실을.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랬어요. 만약에 이 억울함이 퍼진다면 당신 소장님까지 아마 모가지 될 거다. 모가지 내가 시킬 거다. 만약에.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변호사님이 드디어 딱 깨어났어요. 깨어났는데 저를 쳐들라는 거예요. 저만. 근데 그 알고 봤더니 포럼의 대명사 박 변호사님이었어요. 엄청나게 유명한 변호사였던 거예요. 그 변호사님이 저한테 딱 첫 대면하는 얘기가 소원 한 가지만 얘기해달래요. 소원 한 가지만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소원 한 가지만. 그 당시에 아이고 못 살았으니까 한 20억만 주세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 거야. 그런데 내가 지금 터지고 억울하잖아요. 너무 매맞았어요, 이 형사들한테. 야, 그게 무슨 소원이라고 그걸 갖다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요. 알겠어요. 내가 사무실에 가서 이 사람들을 혼내주고 다 날려드릴게요. 또 소원 한 가지 얘기해 주세요. 우리 교회 나와주세요. 우리 교회. 그래서 교회 나왔는데 교회를 나오셨어요. 주일날에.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해서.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제 저를 간섭하시는구나. 이제 하나님이 저를 간섭해 주셔서 이제 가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처음으로 신학교를 가게 됩니다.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전부 다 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 말씀 하나하나 말씀들이 전부 다 어쩌면 내 말씀을 가지고 하는 건가. 너무 말씀이 달았고 너무 말씀이 좋았어요. 그래서 처음 접한 말씀이 오늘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